네, 안녕하세요. 김준식입니다. 오늘 저희 쪽으로 입고된 차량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2019년 2월에 출고된 키로수 9만 킬로 정도 되는 제네시스 G70 2.0 터보, 19년 2월에 출고됐기 때문에 제네시스 5년 10만 킬로 보증이 아직 약간 남아있는 상태인 차고요. 그리고 검정색에 꼭 필요한 옵션들만 딱딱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지금부터 영상으로 차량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능 기록부상에 판금이 있는 부위는 조수석 뒷문과 운전석 뒤 휀다 판금이 되어 있는데요. 네, 이 부분들 같은 경우에는 도색 도막 측정기로 수치가 조금 높게 나오는 부분, 그러니까 도색이 들어간 부분에 표시가 되어 있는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도색을 다시 한 정도의 판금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G70 외관 모습 함께 살펴볼 거고요. 이 차의 가장 큰 특징이 전 차주님께서 이게 이제 3.3 프레스티지 모델에 들어가는 휠을 장착을 해 놓으셨고, 안에 캘리퍼 또한 도색이 되어 있는 상태로 굉장히 멋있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굉장히 차량이 깔끔하게 휠기스 하나 없고 외관에 스크래치 하나 없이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실내 모습 함께 살펴볼게요. 현재 주행거리 90,419km 운행한 차량이고요. 적용된 옵션은 제네시스 액티브 세이프티 패키지, 네, 스마트 크루즈 기능과 차선 이탈 보조, 그리고 후측방 경고 기능 적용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썬루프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네, 그리고 컨비니언스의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around view까지 적용된 차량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실내 모습 천천히 살펴볼게요.
네, 지금까지 차량 함께 같이 살펴보셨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저희 쪽으로 직접 입고된 차량이기 때문에 딜러 수수료 전혀 없이 차량 가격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차량 가격 또한 부가세와 현금 영수증이 모두 다 발급 가능한 가격으로서 전부 다 투명하게 발행해드리고 판매를 하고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차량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 있으시다면 이쪽에 보이시는 제 연락처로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더욱더 친절하게 정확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